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3편, 시편 33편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이 긴 관계로 1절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3편 1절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824면 전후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참 지혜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종교개혁자 칼뱅은 기독교 강요의 첫 문장에서 인간의 참 지혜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인간에 대한 지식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너무나도 크지만 인간은 너무 작고 부족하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의 시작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시편 33편은 창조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권능을 깨닫고 그에 비해 인간은 얼마나 연약한가를 노래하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시편입니다. 이제 이 시편 33편을 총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면서 함께 이 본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도다. 그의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심이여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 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아멘. 오늘 시편 기자는 먼저 의인들과 정직한 자들을 부르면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찬양하라고 말합니다. 찬양은 수금과 비파와 새 노래와 즐거운 소리로 이루어지는데 이 악기의 조화는 창조의 정교함을, 그리고 노래와 그 즐거운 소리는 창조의 풍성함을 느끼게 하는 아주 좋은 도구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 말씀에는 정직, 진실, 공의, 정의, 인자하심이 아주 충만하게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으신 하늘과 세상의 만상, 그리고 거대한 바다를 보면 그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인간의 과학기술이 발달하고 인간의 영역이 우주까지 넓혀질수록 우리는 오히려 인간의 대단함보다는 우리가 끊임없이 개척해 나가도 알 수 없는 그 세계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게 되고, 그 거대한 자연 앞에서 인간은 하염없이 보잘것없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놀랍고 크신 이 세상을 말씀으로 지으신 하나님의 권능 앞에 우리는 그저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시편 기자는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어서 8절에서 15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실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아멘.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시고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세상을 통치하시며 늘 하나님의 섭리를 이뤄가고 계십니다. 세상의 일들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졌기에 온 땅의 거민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여기서 이 말씀에서 이루어졌다와 견고히 섰다는 히브리어로 미완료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이루심과 하나님의 그 견고히 하심이 끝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지금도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인은 이 세상의 역사는 하나님의 계획 아래 흘러가고 있으며 하나님이 세상에 역사하고 계시기에 인간의 계획과 인간의 생각은 모두 무효하다고, 결국 무효함이 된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온 땅을 다스리시고 우리 곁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끊임없이 감찰하십니다. 그러므로 나의 생각과 판단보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우리를 맡겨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때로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내 인생은 내가 주관하고 내 인생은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내 인생을 내가 주관하고 있다고 우리는 그렇게 믿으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인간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이 세상의 역사 또한 하나님께서 그 섭리 아래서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그 하나님의 주권 앞에 늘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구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이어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미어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아멘. 이제 시편 기자는 인간의 능력으로 구원 얻을 자는 없다라고 선언합니다. 가장 강력한 군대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넘어서 가장 큰 권세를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결코 자기 자신을 결코 어떤 사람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자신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인자하심을 바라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인자하심을 바라는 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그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인자하심을 예수 그리스도로 통해 나타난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랄 때 비로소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우리라는 말을 반복하면서 자기 혼자만이 아니라 자신의 속한 신앙 공동체가 하나님을 바라고 즐거워함으로써 그 도우심과 보호하심을 얻게 되었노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향한 간구 노래를 마무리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인자하심이야말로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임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아니, 사람들은 세상 속에서 내가 무언가 이뤄내면 그것이 나의 구원이 될 줄로 생각합니다. 내가 돈을 많이 벌면, 내가 원하는 직급까지 올라가면, 내가 명예를 가지면, 내가 세상에서 사람들로부터 많은 인기를 얻으면 그것이 자신의 인생을 더 낫게 만들고 그것이 자신의 인생을 구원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면서 그렇게 세상 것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참된 지혜자는 그것이 모두 헛된 것임을 깨닫습니다. 참된 지혜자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구하는 것이야말로 인생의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강력한 능력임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구하는 것이야말로 자신의 망가진 인생을 회복시키고 구원하는 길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세상이 말하는 지혜가 아니라 오늘 이 시편 기자가 말하는 지혜, 그리고 성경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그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 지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도 이 지혜를 우리의 것으로 삼고 일상 가운데 그 지혜를 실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은 그분의 피조물임을 잊지 않는 것이 바로 참된 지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 세상이 창조되었음을 믿는 사람들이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신 세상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끊임없이 섭리 아래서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요즘 이 세상을 보면 참으로 암담함을 느끼게 되죠. 경기도 너무 안 좋고 전쟁도 일어나고 정말 이러다가 이 지구가 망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 아래 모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는다면 우리는 이처럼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주님 아래서 늘 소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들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복종하는 삶을 통해 지혜로운 자의 삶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만큼은 이 창조 세계를 먼저 묵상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늘과 나무와 바람과 이 창조의 모든 만물을 우리가 다시 한번 느껴보고 바라보고 생각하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다시 한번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 세계를 바라보고 그 창조하신 하나님을 묵상할 때 우리의 인간의 역사가 얼마나 부질없는 것인지, 내가 인생에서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세상의 것들이 얼마나 바람 같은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창조 세계를 다시 한번 묵상하고 우리가 인생 가운데 진정하게 붙잡아야 될 참된 지혜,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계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섭리 아래서 이끌어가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주님, 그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 비하면 우리 인간은 하염없이 작고 미약한 존재이지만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때로는 세상에서 내가 무언가 이뤄내면 마치 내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마치 내가 무언가 이뤄낸 것처럼 생각하면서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지혜는 세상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인자하심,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에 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그 예수님을 붙잡고 나아가기 소망합니다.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지혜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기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이제는 인생의 참된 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동행하여 주시기 소망합니다. 지치지 않게 하시고 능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시며 필요한 모든 삶의 능력들을 주님께서 풍성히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간절한 기도 제목 가지고 나온 성도님들 계십니다. 이 새벽 가운데 우리가 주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 주여, 그 간절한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모두 주님께 상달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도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더하여 행하여 주시는 그 기도의 응답이 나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아멘으로 받아들이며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